반갑습니다. 타임레버리지. 시간을 들여 막대한 수익으로 치환한다. 오늘도 힘차게 하루 시작하셨으면 좋겠고요. 함께 해주심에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불장은 불장인가 봐요. 그쵸? 암호화폐 가격이 장난이 아닙니다. 이제 반감기가 머지 않았다라는 부분도 역시 우리는 잘 알고 있지만 굉장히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알트코인 쪽 그리고 밈코인까지도 완전히 지금 불장의 시그널을 좀 보여주는 것 같은 느낌. 매섭게 올려주고 있죠. 비트코인 이러다가 진짜 1억 찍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들고 있고, 많은 구독자님들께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어떤 코인에 대해서는 익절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웬만하면 부분 익절 정도만 하시고 조금 더 가져가셔서 올해 연말을 좀 기점으로 정리를 하시면 좋지 않을까 이런 말씀도 좀 공유드려 봅니다. 다음 기사 봤을 때 역시나 아직까지는 암호화폐 전체적으로는 아직 제도권 수용이 완전하게 되지는 않았죠. 중국 갱단들 이런 범죄 조직들이 암호화폐로 수조원 세탁이 된 게 밝혀지면서 미국 공급에 대한 마약 대금까지 이런 암호화폐로 왔다 갔다 하면서 자금 세탁이 이루어졌던 이력이 보여졌네요. 하지만 이제 슬슬 완전히 제도권 수용이 되는 올해가 되지 않을까. 올해 초를 기점으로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전통금융과 맞물려 가고 있죠. 제도권 입성에 환호된다라고 하면서 우리나라 최대 거래소 업비트의 거래량은 8조 원을 돌파한 지가 벌써 두어 달이 됐습니다. 굉장히 그 큰 돈들이 암호자산 쪽으로 들어온다라는 거 저는 이제 시작이지 않을까. 사실 그동안 많이 눌러놨잖아요. 이제 정말 그 돈의 이동, 보이는 세상에서 보이지 않는 그 메타 경제 쪽으로 돈이 이동하는 부분에 시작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 좀 공유드리고 싶고요. 덩치 커진 암호화폐라고 하면서 가장 활발하게 사용하는 국가는 역시나 내수시장이 굉장히 활발하고 중국의 인구를 따라잡은 지가 꽤 됐죠. 인도가 탑을 찍고 있네요. 앞으로 또 인도의 발전은 얼마나 크게 이루어질지 기대가 굉장히 많이 되고요. 인도뿐만 아니라 브라질 역시 암호화폐 제도권 편입했다라고 하면서 인도와 브라질 떠오르는 연합이 보이셔야겠죠. 브릭스를 필두로 해서 암호자산 쪽으로 에너지를 migration하는 느낌을 큰 그림으로 볼 수 있어야 되지 않을까. 그들의 의도는 실물 경제를 축소시키고 디지털 경제 쪽으로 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슬슬 우리나라도 비트코인 현물 ETF에 대한 기관 투자자 허용도 고려하면서 반드시 우리나라 또한 그 트렌드에 그 시대에 올라탈 수밖에 없겠죠. 천천히 기다려 주셨으면 좋겠고요. 우리가 XRP를 투자하는 부분에 아직까지는 완료되지 않아서 바닥 가격을 보여주고 있지만 지금 말씀드릴 부분은 모든 게 다 시간 문제이지 않을까요? 리플사는 IPO가 급하지 않아요. 왜? 돈이 이미 많으니까요. 투자 유치해봤자 돈밖에 더 들어오겠어요? 돈은 이미 너무나 짱짱하게 많기 때문에. 그리고 SEC의 결제, 완전한 합의 언제쯤 이루어질까요? 일단 5월까지는 미뤄졌잖아요. 그쵸? 천천히 기다려볼 필요가 있겠지만 너무 스트레스 받을 필요는 없지 않을까 이런 생각 좀 공유드려보고요.
XRP 레저의 개발 계속 업그레이드가 되고 있고 반드시 XRP에 대한 ETF도 승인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 모든 게 다 시간 문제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건 역시나 리플과 SEC의 그 사건 마감일이겠죠. 최근에 연기된 것, 과연 그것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일까요? 원래는 3월 22일이었다가 4월 22일이었다가 최근에는 5월 6일까지 연장했잖아요. 그쵸? 저는 4월 정도 clearing house에서 ISO 2002 채택을 한다. 이제 곧 4월 중하순 그리고 5월 초 안에 좋은 소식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가능성 아직까지도 유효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천천히 기다려봐 주셨으면 좋겠고요. 우린 사실 더 펀더멘탈에 집중해야 되겠죠. 새로운 XRP 레저 버전이 곧 출시를 임박하고 있다라는 것, 3월 5일 이전에 업그레이드가 할 수 있다라고 나오면서 계속 디벨롭되고 미세 조정되면서 우리가 미래에 살아갈 그 디지털 생태계의 중추적인 역할을 하는 생태계가 바로 이 XRP 레저의 생태계가 된다라는 것, 저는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기사 봤을 때 최근에 유럽연합이죠. EU 의회에서 디지털 친원 지갑을 승인했다라는 부분, 이제 슬슬 전 세계적으로 유럽 시장, 미국 시장, 동아시아 시장, 아프리카 시장 모두 암호자산, 암호화폐를 수용하는 디지털 생태계로 나아가는 듯한 모습, 큰 그림으로 봐주셔야겠죠. 사실 유럽연합에서 시행하는 그 미카라고 하는 그 가상자산 규제법이 확정된 지는 좀 오래됐죠. 올해 7월부터 이제 슬슬 단계적으로 점진적으로 우리 생활에 밀접하게 들어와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해가 굉장히 중요한 하나의 터닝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렸죠. 비트코인을 공격적으로 매수하고 있는 블랙록이라든지 피델리티뿐만 아니라 모건 스탠리까지 이제 그 대열에 합류를 했네요. 13개의 펀드에 비트코인 ETF를 추가해서 편입하면서 이제 슬슬 더 큰 시장 파이로 옮겨지겠죠. 그렇기에 지금은 우리가 팔고 나갈 시점이 아닌 더욱더 즐기면서 훈풍을 기다리면서 모아갈 시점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모건 스탠리까지 들어왔다라는 것, 이제 정말 그 자산 운용사들이 모든 부의 반열에 있는 베이비부머 세대들의 자금을 암호자산 쪽으로 넣고 있다라는 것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기사 봤을 때 일본의 니케이 지수가 또 한 번의 역사를 쓰고 있네요. 사상 처음 장중 4만 선을 돌파했다라고 하면서 BOJ의 움직임을 우리가 주시할 필요가 있다라 그랬죠. 지들이 끌어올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 손정의를 뒷배로 한 SBI 회장 기타오 요시타카가 리플과 그렇게 친밀하게 옹호적으로 이야기를 하는지, 왜 일본은 그렇게 국가 부채가 심각함에도 불구하고 지금 사상 최고가를 찍고 있는지, 플러스 알파로 왜 XRP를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을까 연결해서 바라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전달드리고 싶고요.
bitcoin 강세장이 막 시작한 세 가지 신호라고 하는데 재미로 한번 훑고 넘어갈까요? 상승 요소 중 하나는 역시나 올해 4월에 예정된 bitcoin 반감기라고 나오고 있네요. 지금은 하루에 약 900개씩 비트코인이 채굴되고 있죠. 하지만 4월 중순 그 어느 시점 반감기가 지나게 되면 그의 반절인 하루에 450개 정도가 생산이 되겠죠. 그때부터는 공급의 충격으로서 더욱더 구하기 어려운 자산이 바로 이 비트코인이 될 것이다라는 것, 우리는 같이 모아갈 필요가 있고요. 또 bitcoin 가격이 가까운 시일 내에 상승할 수 있는 또 다른 신호는 이 투자자들이 중앙 집중식 플랫폼에서 자체 보관 방식으로 옮겨지고 있다라는 것, 매도 물량이 아닌 매집 물량이 많다라는 것으로 미루어 보았을 때 떨어지기보다는 오를 수 있는 확률이 더 크겠죠. 그뿐만 아니라 비트코인에 대한 일반 투자자들의 관심이 이제 슬슬 상승하기 시작했다라는 부분, 아직 완전히 개인 투자자들이 들어오지 않았다라는 것을 미루어 보았을 때 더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이 남아있다. 왜냐하면 과거 비트코인의 강세 사이클을 봤을 때 구글 검색량 기록과 일치했거든요. 하지만 제가 항상 보여드렸죠. 그 구글 트렌드 지수가 아직까지 그에 반도 못 미치고 있다라는 것을 미루어 보았을 때 아직까지 일반 투자자들, 개인 투자자들의 개입이 심하지 않다라는 것, 먹을 것이 더 남아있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문장 읽어보니까 이더리움, xrp, 에이다 주요 알트코인들이 3년 전 관찰된 기록적인 관심에 아직까지는 못 미치고 있다. 이 말은 즉슨 완전한 강세장의 직전에 있을 수 있다라는 것, 우리가 모아가야 되는 알트코인 리스트, 이더, 리플, 카르다노, 에이다까지 참고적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bitcoin 많이 올랐어요. 이러다 1억 찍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제 시작이라는 거죠. 가치 재평가의 초기 단계라는 거, 추가 상승 여지가 충분하다라고 말씀을 저 또한 드리고 싶습니다. 이 밥 밀러는 성공적인 투자 전략가이죠. 이분이 이야기했다라는 것 눈여겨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요? 지금 돈이 급해서 팔더라도 반드시 미국 대선과 겹치는 11월 전에는 bitcoin 투자를 시작해야 된다. 왜 그러죠? 올해 연말 반감기 사이클, 슈퍼 사이클로서 크게 갈 수밖에 없는 상관계수가 굉장히 높게 보여진다라는 거, 최소 2억 원은 돌파할 수 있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음 기사 봤을 때 앤서니 스크라무치가 버크셔 해서웨이와 비트코인을 같이 비유하고 있네요. 복리로서 부를 만들 수 있는 하나의 재료가 바로 비트코인이다 라고 하고 있는데, 저는 여기서 이 복리라는 단어에 좀 집중하고 싶어요. 정말 그 부자들은 복리의 효과를 누리면서 부의 반열로 더 빠르게 가고 있다는 것. 저 또한 빨리 제도권 수용이 완전히 끝나게 돼서 우리가 전통금융사, 은행에 코인을 맡김으로써 스테이킹 상품이 빨리 나와서 더 효율적으로 더 빠르게 부의 반열로 오를 수 있는 시대 머지 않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올해 7월에는 가상자산 보호법이 우리나라에서 시행이 되죠. 은행에 코인을 맡길 날이 그렇게 크게 머지 않았다라고 생각이 돼요. 다음 기사 봤을 때 달러에 대한 실질적인 위협은 비트코인이다? 아니죠. 비트코인이 아니라 재정 적자, 그 부채로부터 오는 심각한 재정 상황이겠죠. 그 부분의 일환으로 미국 국가부채 증가를 방치하게 되면 달러 패권은 더욱더 흔들릴 수 있다라는 것. 한 번 더 나아가서 러시아, 중국, 그리고 사우디와 같은 이런 브릭스 세력들이 커지면서 달러 패권의 균열이 시작된 지가 굉장히 오래됐죠. 이제 슬슬 더욱더 심화되면서 달러의 역사가, 달러의 헤게모니가 깨지는 날, 디지털 생태계로 migration 되는 날이 지금도 계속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 부분의 일환으로 재무장관이 이렇게 이야기하네요. 브릭스 브릿지, 디지털 통화 지불 논의한다. 브릭스를 필두로 한 브릭스 페이가 나올 수 있겠죠. 과연 그 payment 시장의 끝은 어디가 될까요? 정말 브릭스 페이가 나왔단 말이에요. 최신 개발 그리고 업데이트라고 하면서 이 브릭스 페이, 달러의 패권을 무너뜨리면서 그들끼리의 payment 망이 점점 활성화되고 있죠. 과연 그 브릭스 페이의 끝은 어디가 될지 여러분들은 생각해 보셨나요? 물론 그 대표 국가들은 브라질, 러시아, 인도, 중국, 남아프리카 공화국까지 top5를 필두로 시작이 되겠지만 계속 확장되면서 브릭스페이가 활성화된다라는 것, 우리 리플 투자자에게는 반드시 파급 효과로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 브릭스와 리플의 관계는 과연 무엇일까요? 브릭스페이의 끝은 디지털 통화의 브릿지 결제가 이루어진다. 그 중심에는 리플 네트워크가 탑재되어 있다. B2B의 결제, 유틸리티로서 XRP 토큰이 쓰인다. swift가 진화된다. 2.0으로 가는 부분에 리플 네트워크가 탑재되어 있는 것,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죠. 암호화폐 XRP는 브릭스 화폐의 대안인가요? 라는 이 질문에 저는 강력한 yes라는 신호를 보여드리고 싶네요. 정말 그 브릭스페이가 활성화되고 미국의 달러가 더욱더 빠르게 무너지게 된다면 과연 어떤 암호자산이 그 망을 대체할까요? 어떤 자산이 bridge currency로 쓰일까요? 속도가 빠르고 비용 효율적이고 허용된 노드만 접근할 수 있는 프라이빗 블록체인이어야 되지 않을까요? 오늘도 확신을 가지시면서 천천히 가치 투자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우리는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성투합시다.